감자가
우와.
간장, 간장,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와.
끼리줘.
미쳤다, 야.
갓김치.
야, 갓김치 아니야, 이거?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최고다.
곱빼기 감사합니다.
아, 네.
우!
우와. 야, 진짜 찐이다, 찐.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라면 한 박스 끼리 중에 베스트 one이다, 나는. 아, 좋다! 얘들 안녕.
예, 안녕하십니까.
야, 니들 감기 조심해라. 와, 나 감기 걸려갖고 좀 죽겠다, 야.
오늘 형 라면 한 박스 끼려주는 멸치 칼국수입니다.
형 아픈데 꼭 라면 처먹어야 되겠냐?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왔어요. 아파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야? 멸치칼국수에다 그럼 뭐 멸치를 넣는 거야? 뭐 넣는 거야?
가리비입니다.
가리비 A급으로도.
야, 안에 속살 봐, 이거.
와.
아, 대박이다. 야, 국물은 시원하겠다, 야.
야.
아, 야, 코감기 날라가겠는데. 자, 그럼 한번 끓여볼까?
이야.
먼저 그 삶아야 된다며. 야, 이렇게 해서 수산물 시장이 얼마냐, 이거 가리비는?
이게 거의 10만 원. 와.
10만 원?
어?
야, 죽인다, 야, 비주얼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삶읍시다. 자, 다 모이세요.
라면 한 박스 해체하겠습니다.
그치.
멸치칼국수가 맛있어. 우리 대학교 때 나온 거잖아, 이게.
이거 완전 이거 엄청 맛있어.
예.
와, 이거 웨이브가.
이 면이 대박이야, 봐봐.
날짜기만.
이거 진짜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멸치칼국수에 대한 그 감성이 있지 않습니까?
나 요즘 이거 라면 한 박스 끼리죠 있잖아.
예.
의외로 나도 좀 기대돼. 오늘은 무슨 라면 먹고 뭐 넣어서 뭐 끓여 먹지 막 이런 기대 있잖아.
아, 맞습니다.
은근 그런 기대가 나도 좀 되더라고.
친구들이 다 이거 와서 먹고 싶다고.
나도 그러더라. 야, 나 그 라면 끓일 때 나도 불러줘. 다 그러더라고.
저 진짜 칼국수 라면 중에 이거밖에 안 먹어요.
근데 라면은 농심이 진짜 잘 만들긴 잘 만들어.
어.
이게 약간 매콤한 라면이 좀 질릴 때 요거 한번 먹어주면 또 입맛이 돌아요, 또.
그렇지.
야, 이게 미쳤다, 야.
갓김치.
야, 갓김치 아니야, 이거? 예.
선배님이 그러셨잖아요.
뭐?
칼국수는 김치가 중요하다고.
그럼 모든 라면은 김치가 중요해. 야. 와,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야, 오늘 해물칼국수 딱이야. 야, 이것도 우리 김장김치지? 와, 죽인다. 아따, 맛있겠다. 오늘 맛있게 먹자. 와.
맛있겠다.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살 봐, 살.
간장. 와, 이게.
감자가
우와.
간장, 간장, 사이즈가 와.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와.
야, 좋다. 와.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늘.
칼국수라면 끼리죠.
죽인다, 야.
바로 가자, 바로.
줄이요, 줄.
줄을 서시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야, 이건 진짜 최고다.
곱빼기.
아, 네. 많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우!
맛있겠죠? 맛있게 먹어요.
떠주십시오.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내 거 완전 대왕이에요. 와.
와, 완전 신세계야, 이거 진짜.
와, 이거 봐. 와, 내 거 제일 커.
와.
저 엄청
우와.
와, 제 것도 크네.
내 것도 엄청 커.
와. 먹어볼까?
아, 진짜 찐이다, 찐. 아, 야, 감기 다 날라갔어, 나, 진짜.
진짜 웬만한 칼국수 맛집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 끓일 때마다 오늘 끓이는 다음에 제일 맛있냐? <laughs> 그래. 야, 관져봐. 와, 진짜 맛있게.
우후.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라면 한 박스 끼리 중에 베스트 one이다, 나는.
나도.
와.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죽인다, 죽여. 아, 좋다. 여러분, 라면 한 박스 먹으러 오세요.